바울은 하나님께서 왜 나를 선택해 주셨는가 하는 이야기를 먼저 하면서 디모데를 격려하고 있습니다. 바울은 어떻게 이 사역자, 사도라는 그런 귀한 직분을 받게 되었는가? 하나님이 어떤 직분을 주시기 전에 능력을 주신다. 아, 그리고 우리는 그 주신 능력을 가지고 충성되게 열심히 하면 된다. 그 말입니다. 직분을 맡았다 하는 것은 곧 내가 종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 종으로 성실하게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다. 이 말씀입니다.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, 그리고 나는 종이기 때문에 당연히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. 그게 직분자들이 취해야 될 태도다. 여러분, 어떤 사람들이 직분자가 되느냐? 이 직분을 받은 것이 내가 특별한 무슨 능력이나 힘이 아니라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이 직분을 받았다. 특별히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고백합니다. 예수를 박해하는데 괴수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. 흠이 많은 사람입니다. 그런데 그가 기독교 역사를 새롭게 만드는 그런 위대한 사람이 됩니다. 성경을 잘 살펴보시면 성경의 인물들의 그런 위대한 인물들의 특징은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이런 고난과 어려움들을 견딜 수 있었을까? 그것은 자기들에게 그런 치명적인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굳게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숙하고 연약한 자들을 세웁니까? 왜 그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은 일합니까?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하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. 우리가 잘나서 이 직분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못난 자들도 부르셔 세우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영광스러운 일을 하신다. 그 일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런 샘플로 우리가 세움을 받은 것이지. 그럼 직분자들은 어떠한 유익이 있을까요? 하나님의 영원하신 영광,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. 그 영광스러운 일에 한번 동참해서 그 맛을, 그 영혼을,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라고 우리에게 이 직분을 맡기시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우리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. 성도들이 우리의 섬김을 통해 변화되고 성숙하고 성장해가고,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나도 함께 성장해가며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것입니다. 이 은혜와 영광을 누려가는 기쁨을 누리시는 모두가 되기를, 특별히 모든 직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.